상남자들의 운전 방법이냐는데?
야, 뭔 소리야 이거?
야야, 야, 돌 떨어진다.
돌 떨어지네. 돌 야, 멈춰 멈춰
멈춰!
어, 낙서 낙서
멈춰!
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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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
빠르게 지나가!
낙서!
빠르게 지나가!
야!
빠르게 지나가!
낙서! 야, 멈추라고!
빠르게 지나가!
뭘 빠르게 지나가?
오,
빠르게, 빠르게 지나가!
미쳤어? 죽으라니까 아무도 안 죽어?
야야, 파킹해야지, 미친놈아!
차 들어간다, 차 들어간다. 차 들어간다.
파킹을 해야지!
야!
스바
파킹을 안 하면 어떻게? 잠시만요.
이거 그거다, 이거. 속도 받아서 점프하는 거다.
아, 그럼 다 같이 가지?
출발해!
가자!
출발해.
오케이.
오!
갑니다. 간다. 클러치 2단.
야!
오, 야!
Let's go.
잠깐, 2단이면 밀린다!
이러다 개짜식이 옆으로 떨어져서 죽으면 안 되는데?
클러치 3단.
야, 차가 왜 이렇게 흔들려?
클러치 3단.
일자로 가봐, 일자로!
일자로.
3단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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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오케이.
발사!
우와!
오케이!
와!
우와!
오,
오케이, 오케이.
자, 씨.
오, 야, 야, 잠깐,
어!
떨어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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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
앞으로, 앞으로! 야,
오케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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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됐어, 됐어? 오, 살았다, 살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털었네.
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안 돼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뭐야, 어디까지 가?
아, 안 돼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제발 살려주세요.
<laughs>
이거 라인.